세탁실에서의 감염 예방을 위해 세탁물 처리와 관련된 직원들은 연간 4시간 이상의 필수 교육을 받아야 합니다. 이 교육은 상반기와 하반기에 각각 2시간씩 진행되며 모든 세탁물 종사자와 위탁업체 직원이 참여해야 합니다. 교육을 준비할 때는 교육 자료와 참석자 서명지를 마련해야 하며 교육이 끝난 후에는 그 결과를 기록하고 유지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이는 의료기관과 처리업체가 의료기관 세탁물 관리 규칙에 따라 수행해야 하는 사항입니다. 교육 내용은 손위생 방법, 개인보호 장비의 사용 방법, 세탁물 취급 시 주의사항, 소독약품 사용 시 주의사항, 그리고 세탁 처리 시설 및 장비의 위생 관리 방법으로 구성됩니다. 각 항목은 세탁물 처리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감염 위험을 최소화하기 위해 매우 중요합니다. 세탁물 관리 시에는 앞서 설명했듯이 세탁물 처리 업무에 관련된 직원들에게 정기적인 교육을 시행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직원들이 감염 예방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올바른 세탁물 처리 방법을 숙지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세탁물 수집 장소는 별도로 구획을 구분하여 오염된 세탁물과 기타 세탁물을 명확히 분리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세탁물 분류 방법에 대한 게시물을 통해 직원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안내해야 합니다. 또한 수집 용기는 유색 용기나 오염 세탁물 표식이 있는 용기를 사용하여 적합성을 확인해야 합니다. 세탁물 보관 장소는 입원실, 식당, 휴게실 등 사람의 왕래가 빈번한 장소와는 떨어진 구분된 장소에 두어야 합니다. 공간이 협소할 경우 오물 처리실과 유사한 장소에 세탁물을 보관하되 의료 폐기물 등으로 오염되지 않도록 뚜껑이 있는 수집 용기를 사용해야 합니다. 세탁물 보관 시에는 오염 세탁물 표시와 취급 시 주의사항을 게시하고 관계자 외 출입을 금지해야 합니다. 또한 주 2회 이상 소독을 실시하여 세탁실의 청결을 유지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위탁 처리하는 세탁물은 밀폐된 용기에 보관하여 감염 예방에 만전을 기해야 합니다. 세탁물 보관 시에는 입원실, 식당, 휴게실 등 환자와 의료진의 왕래가 빈번한 장소와는 떨어진 구분된 장소에 보관해야 합니다. 이는 오염된 세탁물이 일반 세탁물과 혼합되지 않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오염 세탁물이 있는 보관 장소에는 반드시 오염 세탁물이 있음을 표시하고 취급 시 주의사항을 게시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관계자 외의 출입을 금지하고 안전한 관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의료기관이 세탁물을 자체 처리할 경우 보관 장소는 오염 작업구역과 중복하여 지정할 수 있습니다. 외부 처리 업체에 위탁할 경우 세탁물은 밀폐된 용기에 넣어 보관해야 하며 오염 세탁물이 있는 보관 장소는 주 2회 이상 소독해야 합니다. 세탁이 완료된 세탁물은 세탁물 수집 장소와 분리된 위생적인 장소에 종류별로 정리하여 보관해야 하며 마지막으로 세탁물 보관 장소 외 장소에서는 수집된 세탁물을 분류하거나 해치는 작업을 금지해야 합니다.
세탁물을 운반 시에는 반드시 밀폐된 용기에 담아 운반해야 합니다. 이때 오염된 세탁물과 일반 세탁물은 각각 분리하여 운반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감염의 전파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세탁물을 운반한 후에는 운반 차량의 적재구와 운반 용기를 철저히 소독해야 합니다. 이는 세탁이 완료된 세탁물을 운반하기 전에 필수 절차입니다. 또한 소독이 완료된 용기를 사용해야 하며 이를 위해 별지 제8호 서식에 세탁물 운반 차량 소독일지를 작성하는 것이 요구됩니다. 세탁물 처리업자가 세탁물을 운반할 경우 반드시 관련 기준에 맞는 운반 차량을 사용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수집된 세탁물과 세탁이 완료된 세탁물은 같은 차량에 실어서는 안 됩니다. 조리실에서는 식재료에 대한 검수 시 수량, 위생 상태, 품질 및 신선도, 유통기한 등을 철저히 확인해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검수자는 반드시 위생복과 위생화를 착용하고 식품을 취급할 때는 일회용 장갑을 착용해야 합니다. 식재료의 관리 또한 매우 중요합니다. 전처리 후에는 냉장과 냉동으로 구분하여 보관해야 하며 생야채는 반드시 소독을 실시해야 합니다. 조리 시에는 위생복을 구분하여 사용하고 전처리된 재료는 뚜껑이 있는 용기에 보관하며 식단명, 보관일자, 조리일자를 기록해야 합니다. 특히 유효 염소 농도 100ppm의 소독액에 5분간 침지한 후 3회 이상 헹굼 작업을 실시해야 합니다. 한번 세척하고 소독한 식품이라도 제공하기 전에는 다시 한번 세척과 소독을 시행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전처리된 재료는 뚜껑이 있는 용기에 식단명, 보관일자, 조리일자를 기록하여 보관하여야 합니다. 경관 유동식 보관 및 관리에 있어서 유효기간 관리는 선입선출 원칙을 준수해야 하며 개봉 후에는 레토르트 제품으로 관리하고 배식 시에는 제품과 주입 세트, 네임카드를 함께 준비해야 합니다. 조리실의 냉장고와 냉동고는 각각 5도 이하와 영하 18도 이하에서 식재료를 분리 보관해야 하며 정기적인 내부 청소도 필수적입니다. 식기세척기는 주기적으로 외부와 내부를 세척해야 하며 수저와 젓가락은 열탕 소독을 통해 감염 위험을 줄여야 합니다. 도마와 칼은 식재료별로 구분하여 사용하고 구분 사용이 어려운 경우에는 작업 순서를 마련하여 혼합을 방지해야 합니다. 식자재용 카트는 매일 세척하여 청결을 유지해야 하며 조리기구 보관 선반은 세척과 소독이 용이한 재질로 만들어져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배식차는 낮은 수준의 소독제로 소독하고 모든 문을 밀폐하여 보관하며 기준 온도를 유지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소독된 식기류는 염소 농도 200ppm의 소독액에 20분간 침지하여 안전성을 확보해야 합니다. 또한 시설과 설비는 유효 염소 농도 200ppm의 소독액을 사용하여 닦아 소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조리실의 각 구역은 재료 검수구역, 조리구역, 전처리구역, 식재료별 전처리 작업구역, 그리고 상차림 구역으로 나누어야 합니다. 이러한 구역 구분은 오염을 방지하고 각 작업의 효율성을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특히 배수구와 배수라인의 관리가 필수적입니다.
배수구는 매일 1회 이상 청소해야 하며 배수라인은 월 2회 청소하여 오염물질이 쌓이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이러한 청소 작업은 감염 예방에 큰 역할을 합니다. 또한 조리실의 천정과 에어컨의 먼지 및 응결수 관리도 소홀히 해서는 안 됩니다. 먼지가 쌓이거나 응결수가 발생하면 감염의 원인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방충망 관리 또한 중요하여 외부의 해충이 유입되지 않도록 철저히 점검해야 합니다. 조리실의 구충 구소를 위한 환경관리는 전문업체의 월 1회 방문을 통해 이루어지며 음식물 쓰레기는 식품을 준비하는 장소와 철저히 구분하여 처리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내수성 재질의 잔반, 전용 용기를 사용하고 매회 세척 후 일일 소독을 시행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음식물 쓰레기는 24시간 이내에 처리해야 하며 이러한 절차는 감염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직원 개인 위생관리 또한 매우 중요합니다. 각 구역별로 작업 복장을 준수해야 하며 조리용, 세척용, 전처리용, 배식 작업용, 퇴식용 등으로 나누어져야 합니다. 손위생은 출근 후, 작업 전후, 배식 전후, 환자 주변 환경 접촉 후, 화장실 다녀온 후에 반드시 시행해야 합니다. 물비누로 세척할 경우 30초 이상, 손소독제를 사용할 경우 소독제가 마를 때까지 충분히 문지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유증상 직원에 대한 관리도 철저히 이루어져야 합니다. 설사나 고열 등의 증상이 있는 직원은 즉시 업무에서 배제하고 진료 및 휴가 처리를 통해 감염 확산을 예방해야 합니다. 이러한 조치들은 조리실에서의 감염 예방을 강화하고 환자와 직원 모두의 안전을 지키는 데 기여할 것입니다. 이상으로 병원 내 감염 예방 관리 교육을 마치며 감염 예방은 단순한 절차가 아니라 모든 의료 종사자가 함께 참여해야 하는 중요한 책임이라는 것을 인지해야 합니다. 따라서 각종 감염의 정의와 위험성을 이해하고 이를 예방하기 위해 앞으로도 지속적인 교육과 실천을 통해 안전한 의료 환경을 만들어 나가길 바랍니다. 오늘의 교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